예전에 코로나 터졌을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켜왔죠. 예전에 트위치 한창 핫할 때 그때 그냥 솔랭 할 때 간간히 키고 뭐 다른 게임도 좀 하고. 아, 질 거 같냐. 이거 예전에 골드에서 느꼈던 그 느낌인데. 문도 라인전 리븐한테 발리고 자르반 아니다, 말을 말자. 그냥 해.
그래도
와드 박으러 오네. 레드인가 칼날부리인가? 자르반 레드 박은 거 같은데? 아닌가? 여긴가?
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바다 균형은 고요한 분노와 같지. 폭풍 전야에 요동치는 하늘처럼.
얘는 뭐세요?
순탄한 상황을 만났더라면 같은 편에서 싸우거나 아예 싸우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아까 와드 미리 박아놨으면 내가 평타에 더 때렸을 텐데.
태양의 따스함과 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향과 멀어지는 기분이야.
이거지.
기뻐하라. 내가 잡았노라.
이게 정복자지. 치속이었으면 절대 이렇게 못했다고? 람머스랑 정복자는 신이야. 일단 람머스 풀 없고 루시안 풀 없고.
황혼이 내리면 달의 모든 환영이 라내야 해. 멈출 때를 아는 건 적을 쓰러뜨리는 만큼 중요해.
저 씨벌 아르마딜로. <laughs> 크로코딜로. 어? 아, 형님 잠깐만요. 저 정화가 아직 없는데? 지렸다. 형님 감사합니다.
모두 동일한 가치를 나라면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
아, 트페 형님 뜸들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나름의 심리전을 한 거겠지만 이제 슬슬 빼야 돼. 너무 우리 했어. 딱 그 저기 올 시간이야 이제. 아니 넌 빼야지, 넌 빼야지, 넌 빼야지. 왜 그래 너. 이거 형님 그거
나약함을 전람.
쟤 죽었어, 죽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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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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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잠깐만, 어디야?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나야? 아니네. 난줄? 이거 좀. Oh shit. Oh shit. 지린다. 아 형님.
조심하세요.
아 뭔가 각이 이쁘긴 했는데 차라리 자르반. 뭐야 저거.
오갈 수 있는 자.
아 근데 저거 한번 막아야 되긴 한. 루시안이 궁을 들고 있어가지고 내가 깝치지 못하는데. 아 형님.
라면 어땠을까?
저기 일단 mid wave부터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전령을 먹었어?
나약함을 전람해라.
와, 이 드라이브 지린다. 빼야 되겠네.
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 도무지 이해가 안 돼.
용 20초 줘야 될 듯? 아마도? 저거 와드 하나만 밀려가야겠네? 밀려야 가서 와드 좀 박아봐.
빠르게 간다.
잘하면 스틸 되지 않을까? 아, 안되네. 빼.
운명을 받아들여.
Wow, shit. 어우, shit. 어우, shit. 형님들. 아, 지렸다. 섹스. 진짜 얼마만이냐. 살짝 이런 도파민 너무 오랜만이야. 그리웠어. 그니까요. 행복하네요. 가야 될 것 같긴 해.
그래도 뭐 옛날에 비하면 지금이 평화롭지.
개도야. 왜 그러는 거야? 야, 잘 버틴다. 저거 도와주자.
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
아니, 문도 지리는데?
따라놈!
그냥 <laughs> 와, 오똑이네 그냥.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향과 멀어지는 기분이야.
이런 거 나쁘지 않아. 내가 풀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여기 살짝 위험한데 포지션이.
균형은 고요한 분명. 빛은 늘
아, 개 아깝네. 아, 저 루시안만 잡았으면은 잡아야 돼. <laughs> 쟤 너무 빠른데? 그래.
더 빠르게. 황혼이 오면 고요한
스마 쓰면 되지 않나? 자르바나.
최후의 땅을
자르바나 용을 왜 안 먹어 이거. 어? Q.
야 임마, 용을 왜 안 먹어? 그냥 거기서 일단 용 먼저 먹은 다음에 쌈바도 되잖아. 이렇게 급하게 한 거야.
내 길을 보호하소서. 나약함을 잘라내라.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끝냅시다. 심하게 합시다. 오케이, 수고 수고.